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사 십팔 라운드 경기입니다. 김포와 부산의 이번 시즌 두 번째 맞대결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홈팀 김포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죠. 손정현 골키퍼입니다. 자, 쓰리백 가동했습니다. 박경록, 이용혁, 김민호. 중원의 다섯 명도 소개드리죠. 서재민, 김준형, 장윤호, 최재훈과 임준우. 최전방 투톱입니다. 루이스와 리그 두 경기 연속 득점을 노리는 플라나입니다.
네, 수비 조직에 대한 부분을 고정운 감독은 항상 많은 이야기를 합니다.
원정길 떠나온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구상민 골키퍼입니다. 자, 포백 가동했습니다. 성호영과 박세진의 좌우 풀백, 이한도와 조위재가 센터백 호흡을 맞춥니다. 중원의 네 명입니다. 이승기와 천지현, 임민혁과 손휘. 최전방 투톱 가동했습니다. 최건주와 안병준이 오늘 김포의 골문을 조준합니다.
네, 지난 라운드 선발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는 이 중앙 센터백 두 명과 미드필더 두 명 이외에는 정말 거의 다 바꿔줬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왼쪽에서 코너킥 깊게 날아갑니다.
저 루이스 쪽인데요.
헤더!
네.
자, 다시 한번 헤더, 왼발 슈팅!
어, 장윤호인데요.
막아냅니다!
야, 구상민의 선방이에요.
야, 엄청난 대포를 쏴봤던 장윤호입니다.
네, 루이스가 경합했을 때 이것이 골문 쪽으로 가지는 못했고 이용혁 머리 맞고 장윤호 쪽으로 떨어진 것 같거든요. 여기서 그쵸. 와, 그리고 잘 때렸어요.
야,
터닝 슈팅인데 터닝 발리였죠.
예.
이거를 디딤발 짚으면서 왼발로 잘 맞췄는데 와, 구상민 선수가 대응할 수 있었던 위치였네요.
자, 오른쪽 측면에서 김포의 진영까지 넘어왔습니다. 부산의 공격, 사이패스 절묘하게 찔러줍니다.
어, 최건주예요. 최건주예요.
자, 크로스!
오.
강하게 경기장 바깥으로 날아갑니다.
네.
자, 패스를 끌어냈습니다.
자, 최재훈이 끊어냈어요.
자, 그리고 오른쪽 측면 플라나 패스를 이어받습니다. 왼발 열었습니다. 크로스 날아갑니다.
야, 이거는 루이스 쪽인데요.
루이스 헤더 잡아냅니다.
저
구상민 키퍼.
추가 등록 기간 여름 이적 시장이 열렸기 때문에 또 바쁘게 움직이고 있을 겁니다.
자, 플라나 왼발 슈팅!
저
대포 임민혁 선수가 준비합니다. 프리킥 날아갑니다. 헤더 벗어납니다.
오우, 어, 잘 맞췄어요. 손휘 선수입니다.
아, 예.
달려 들어가면서 순간적으로 틈이 생겼을 때 그 틈을 잘 파고 들었습니다.
음. 자, 강한 압박 넘어졌는데 그대로 갑니다.
어, 이거는 플레이예요. 이거는 갑니다. 이건 가요. 장윤호입니다.
자, 중원에서 장윤호 플라나에게 다시 장윤호. 자, 장윤호! 아, 반칙 아니란 제스처.
자,
반칙 아닙니다.
장윤호 선수가 원투 주고받고 들어가면서 박스 안으로의 진입에 성공하는 듯했지만 완전히 걸리진 않았다라고 본 것 같죠.
네.
그건 박진섭 감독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지금 충돌이 있었는데 일단 그대로 갑니다. 박세진이 오른쪽 측면으로 벌려줍니다. 자, 공격수가 네 명이에요. 가운데로 아크서클 부근.
아, 좀 헐거워졌어요.
자, 앞쪽으로.
헐거워졌어요.
자, 왼발 슈팅까지.
아, 이 침투는 너무 좋았습니다.
최건주의 슈팅입니다.
네.
아, 이번에도 든든한 선방을 보여주는 손정현 키퍼.
천지현 선수가 타이밍 기다리면서 이 최건주가 크로스로 움직이는 이 타이밍을 봤고요.
예.
이런 기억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뭔가 혀를 뚫고 싶은 마음이 클 것 같습니다.
네.
박진덕 감독 입장에서는. 아, 가요.
자, 임민혁이 끊겼습니다. 자, 루이스. 자, 그대로 앞쪽으로 플라나가 루이스에게 다시 전달합니다. 다시 원투 패스. 이번에 플라나. 자, 돌파 시도. 플라나 오른발 크로스.
저 루이스 쪽인데요. 하지만 조이제가 있네요.
예. 자, 다리 사이 패스가 연결이 됐습니다. 손이 거쳐서 오른쪽 측면까지 전달. 크로스 넣어줍니다. 오른발 슈팅.
어우, 자,
자, 박스 안쪽입니다. 자, 그대로 왼쪽까지 볼이 흘러가는데요. 플라나가 앞쪽으로 툭 밀어줍니다. 야, 오! 자, 임준우 선수의 반칙이 선언됩니다.
천지현 선수가 넘어졌다 일어나는 상황이 됐고요.
예. 오. 자, 왼발에 플라나. 오. 낮게 날아가는 궤적이었는데 맞고 튕겨서 나왔습니다. 자, 박스 안쪽으로 한 번에 붙여주는데요. 헤더 다시 한번 헤더!
오, 뭔가요?
골! 선제골! 홈팀 김포의 선제골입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김포!
방향 읽고 따라가면서 머리에 제대로 맞췄고요.
자, 김민호의 헤더. 그리고 야, 이용혁의 마무리.
아, 조금 높아서 지나가지 않을까 했는데 김민호가 타점 잘 잡았고, 야, 이걸 구상민 골키퍼가 나와서 처리하기에는 좀 애매한 타이밍이었어요.
네.
이용혁 선수가 의지를 갖고 들어가다 보니까 이런 찬스가 오네요. 그리고 경, 어, 득점 후에 좀 부상이 있는데, 아, 머리로 제대로 돌렸습니다.
네네. 야, 고정은 감독도 박수를 치게 만드는 이용혁의 득점.
네.
홈팀 김포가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페신과 라마스와 로페즈 칠 번, 십 번, 십일 번. 이중, 네.
이제 이종현 선수를 투입시키는 고정은 감독입니다. 다시 로페즈가 올라옵니다. 로페즈 먼 거리 슈팅!
이용혁이 지연시켜놓고 최재훈이 협력 수비로 끊어냅니다.
자, 플라나 볼 뺏기지 않습니다.
자, 빠져나왔어요.
앞쪽으로 연결을 시킵니다.
빠져나왔어요.
자, 그리고 오른쪽 측면까지 전달이 됩니다. 크로스. 자, 뒷발. 자, 박스 안쪽 루이스.
자, 루이스 대요. 루이스 대요. 루이스 대요.
다시 한번 루이스 슈팅! 막힙니다. 자, 연결시킵니다. 자, 한 명 벗겨냈습니다. 페신. 라마스에게 전달. 라마스 왼발 슛!
오!
벗어납니다. 벼락 같은 라마스의 슈팅.
야. 손정현이 방향을 내다보고 따라갈 수 있었지만 힘이 실린 채로 휘어져 들어갔기 때문에,
야. 자, 다시 이번에 로페즈가 밀고 갑니다.
자, 로페즈가 밀고 들어가요. 밀고 들어가요.
로페즈. 자, 로페즈 슛!
자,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아, 로페즈 슈팅까지.
그러니까 로페즈는 오히려 달려드는 수비수 방향 제쳐내면서 제, 이 제끼는 건 잘하잖아요.
그렇죠.
자, 브루노가 탈압박한 이후에 이번에 루이스가 빠르게 달려갑니다. 자, 끝까지.
오,
자, 구상민 키퍼 나와서 자, 자 루이스. 아, 끝까지 볼을 지켜냈던 구상민 키퍼입니다.
네. 아,
자, 빠르게 스로인 처리. 오른쪽에서 라마스, 박세진 크로스 날아갑니다. 자, 펀치!
오우,
마지막에 집중력 잃지 않는 손정현 키퍼입니다. 자, 박세진 선수의 어, 날카로운 크로스가 있었고 홈 삼 연전인데 홈 삼 연전이 공교롭게 또 충북 청주, 천안시티, 충남 아산 이 충청도권 세 클럽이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자, 오, 자, 자 플라나가 밀어줍니다.
자, 플라나 그리고 브루노인데요.
자, 브루노 슈팅 막힙니다.
아, 플라나가 직접 슈팅하지 않고 브루노에게 연결을 했는데, 아, 고정운 감독 입장에서는 지금 일 대 영 계속 불안한 리드보다는 한 골 더 넣는다면,
네, 따봉 두 개.
네. 아, 여기서 오늘 플라나가 압박 걸어주는 강도, 이거는 부산 수비진의 실수예요. 이런 거 나오면 안 됩니다.
예.
오히려 실점하지 않은 게 다행이었죠.
자, 헤더 루이스 플라나에게 연결. 다시 루이스에게 찔러주는 패스입니다. 박스 안쪽.
어, 왼발인데요.
자, 루이스 왼발 슈팅! 슈팅 마무리까지 지어봤던 루이스입니다.
네. 그 유리함을 잘 활용해서 오늘 경기를 풀어보겠다라고 했던 박진섭 감독인데,
자, 코너킥. 자, 뒤쪽에서 그대로 슈팅!
저
벗어납니다. 와. 야, 여기서 와.
어뢰슛이잖아요. 어뢰슛.
<laughs> 예.
네, 보세요. 이거 밑으로 딱 깔려서 이거 레이더에 안 잡혀요.
와. 다시 박세진 크로스 넣어줍니다. 굴절.
저
오, 펀치! 아, 손정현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이 팀을 위기에서 건져 올렸던 손정현 키퍼입니다.
네.
자, 자 라마스의 슈팅까지.
부산은 지금 흐름 올라왔어요. 라마스 다시 한번. 아, 비슷한 각도였습니다.
네. 자, 반칙 아니고 그대로 갑니다. 플라나가 루이스에게.
오, 버텼어요.
아우, 자 루이스 버텨냅니다. 먼 거리 슛!
저 루이스.
잡아냅니다. 자, 왼발로 붙여줍니다. 페신의 헤더. 잡아내는 손정현 키퍼입니다.
자, 그리고 손정현이 브루노 쪽을 바로 봐요.
자, 오늘 롱패스가 날카로운 손정현 키퍼입니다.
브루노 쪽입니다.
자, 브루노 연결됩니다.
어, 플라나가 있어요. 플라나가 있습니다.
자, 벗겨냈어요.
하지만
아, 잡아냅니다. 구상민 키퍼. 갑자기 또 이제 비가 쏟아지고 있는데,
우리는 소유하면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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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칸 한 칸 올라갈 거야.
예,
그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자, 크로스 낮게 슛!
자,
벗어납니다. 아, 아쉬울 수밖에 없는 천지현 선수입니다. 자, 박진섭 감독에게 남아있는 시간 단 오 분인데 왼발로 준비합니다. 코너킥 날아갑니다.
어, 골대요.
헤더 골대!
아, 조희재 선수가 머리에 맞춘 것 같은데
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이한도였군요.
아, 이한도의 헤더 크로스바를 강타합니다.
네.
시간은 계속해서 지금 가고 있거든요.
어, 브루노예요.
자, 브루노에게 볼이 흘렀습니다. 자, 브루노.
아, 오늘 천지현 선수가 끝까지 따라가면서 김포에 최재훈이 있었다면 부산에는 천지현이 있습니다.
그렇네요. 자, 이렇게 경기는 끝납니다. 김포와 부산의 이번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십팔 라운드 경기는 이렇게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는 일 대 영. 홈팀 김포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다시 리그 연승 행진을 만들어냅니다.